안녕하세요. 내 연애 상담해주는 남자 내연남 바닐라 로맨스입니다. 오늘은 좀 소개팅이라던가 이성을 대하면서 어떻게 대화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자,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제가 인터넷에 대화법 관련해서 검색을 해보면 백트래킹에 대한 글을 많이 찾아볼 수가 있어요. 백트래킹이라는 건 쉽게 말하면 말꼬리 잡기거든요. 상대방의 마지막을 따라하거나 상대방의 말을 요약해서 다시 말을 해주면서 상대에게 나 지금 너의 말을 잘 듣고 있다, 이런 느낌을 주는 화술이에요. 예를 들어 상대방이 아, 어제 친구를 만났는데 이렇게 말을 하면 아, 어제 친구 만났어? 이런 식으로 맞장구를 쳐주면서 상대의 말에 집중하고 있고 관심이 있다는 느낌을 주는 거죠. 이게 뇌과학적 측면에서 논리만 따지면 그럴듯한데 문제는 실전에서 사용하면 어색하고 막 우스꽝스럽다는 거예요. SNL에서 신성우가 유병재에게 여자의 마지막 말을 반복하면 쉽게 유혹할 수 있다면서 시범을 보여주는데 이렇게 해요. 혼자 오셨나봐요. 저 남자친구 있어요. 있어요? 네. 네? 죄송해요. 죄송해요? 왜 그러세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게 말도 안 되는 대화 같지만 사실 신성우의 대화법은 백트래킹이 맞아요. 어쨌든 상대방의 마지막을 따라하고 있으니까요. 문제는 목적은 망각하고 기계적으로 따라하는 데에만 집착을 했다는 거죠. 백트래킹의 목적이 뭐예요? 상대의 마지막 말을 따라해서 상대방에게 나는 당신의 말을 잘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에게 관심이 있어요. 이런 느낌을 줘서 호감을 얻는 게 목적이거든요. 수단은 어디까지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함인데 오로지 수단에만 집착을 하니까 목적을 이룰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백트래킹을 소용없는 대화법으로 치부해버리기도 해요. 하지만 그건 수학의 정석에 나온 문제가 그대로 수능에 나오지 않는다면서 수학의 정석이 쓸모없는 참고서라고 말하는 거랑 똑같아요. 모든 공식은 결코 있는 그대로 현실에 적용되지 않아요. 어떤 공식이든 현실에 적용하려면 그 상황에 맞는 응용이 필요하죠. 문제는 그 상황에 맞는 응용이라는 게 결국 센스가 필요하다는 건데, 센스가 없어서 대화법을 배우려고 한 건데 그걸 배우려면 또 센스가 필요하다니 초심자 입장에서는 난감할 수밖에 없죠. 만약 본인이 자타공인 센스 결핍증에 시달리고 있다면 백트래킹을 사용할 때 상대방의 마지막을 따라하되 그 뒤에 육하원칙 그리고 오감을 덧붙여 보세요. 그러면 완벽하지는 않아도 적어도 어색하거나 우스꽝스럽진 않을 거니까요.
일단 육하원칙이 뭔지는 다들 아시죠? 기사를 쓸 때 반드시 들어가야 될 6가지 요소고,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렇게 6가지를 말해요. 그리고 오감이라는 건 우리가 신체를 통해서 느끼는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이렇게 5가지 감각을 말하고요. 앞서 말했지만 백트래킹의 목적은 상대방에게 내가 당신의 말을 잘 듣고 있고 그 말에 관심이 있다는 걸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의 마지막 말을 따라하고 그 뒤에 육하원칙이나 오감을 활용한 질문을 덧붙인다면 좀 더 상대에게 어필을 하고 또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끌어갈 수 있죠. 자, 그러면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오늘 뭐 했어요? 오늘 친구들이랑 가로수길 다녀왔어요. 가로수길이요? 오, 가로수길은 무슨 일로? 얼마 전에 고등학교 동창이 가로수길에서 가게를 오픈했거든요. 가게를요? 무슨 가게요? 디저트 카페요. 마카롱이 메인이래요. 마카롱이라. 그러면 엄청 달달하겠네요? 그렇게 달달하지는 않아요. 어때요? 훨씬 부드럽고 대화가 매끄럽게 이어지지 않아요? 상황에 따라서는 백트래킹을 생략해도 괜찮아요. 물론 백트래킹 뒤에 육하원칙과 오감 중 어떤 걸 어떻게 덧붙이느냐, 이것 또한 센스가 필요한 거지만 기계적으로 육하원칙과 오감 중 어떤 거라도 일단은 덧붙이고 보면 크게 어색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중요한 건 백트래킹에 육하원칙과 오감을 덧붙이는 것도 어디까지나 임시 방편일 뿐이라는 거예요. 일단 임시 방편으로 어색함을 좀 풀었다면 그 다음부터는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진심 어린 호기심과 관심을 가지고 그렇게 다채롭고 즐거운 대화를 만들어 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 세 줄 요약으로 끝낼게요. 첫 번째, 무조건 말꼬리만 잡는 백트래킹은 이상하다. 두 번째, 센스가 없다면 육하원칙과 오감을 사용해라. 세 번째, 중요한 건 상대에 대한 진심 어린 호기심과 관심이다. 다들 꼭 기억하세요.